연속된 금리 인상의 직격탄을 맞은 주택시장은 올 한 해 유례없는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3월 이후 전국의 집값은 떨어졌고 거래는 절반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금리 인상 기조가 약해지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얼어붙은 주택시장이 새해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 대부분은 내년에도 집값 하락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TD 전문가는 내년 전국의 평균 주택 가격이 10.7% 하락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내년 1분기 집값이 20% 넘게 급락하고 2분기부터 하락폭이 줄어들다가 4분기엔 1.5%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RBC 전문가도 8.5% 하락을 예상했는데 이는 정점이던 올 2월과 비교하면 14% 낮은 수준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체 중 리맥스는 내년 전국의 집값이 3.3% 하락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는 평균 10에서 15%, BC주 광역 vancouver는 5% 하락이 전망됩니다. 르페이지는 1% 하락을 예측했는데 1분기 12%까지 떨어지다가 하반기 들어 줄어들 것이라며 구매 예정자들이 기대하는 폭락은 없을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토론토 부동산협회도 내년에 집값 하락세가 이어지기는 한다며 다만 하락폭은 올해보다 줄어들 걸로 예상했습니다. 이어 가격 조정기를 거쳐 안정세로 돌아선 토론토 부동산 흐름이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업계 관계자들 다수가 하락을 예상한 가운데 캐나다 부동산 협회만이 유일하게 내년에 0.2% 오를 걸로 내다봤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내년 상반기까진 거래가 늘지 않지만 이르면 2분기부터라도 구매자들이 다시 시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내년 임대시장은 더 뜨거울 전망입니다. 지난 11월 전국의 평균 임대료가 사상 처음으로 $2,000를 넘어서고 이달 토론토의 one bedroom 임대료가 1년 전보다 23% 오른 $2,551에 달했는데 내년에도 떨어지지 않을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집 없는 서민들의 부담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임대시장 경쟁은 공급 부족이 주 요인입니다. 집값 하락과 거래 실종으로 침체기를 겪은 부동산 시장이 내년에 어떻게 진행될지 여러 의견들이 쏟아지는 가운데 금리 인상 기조가 언제 꺾일지, 수요자들의 구매 심리가 언제 풀릴지가 부동산 시장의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오는 일요일은 2023년 새해 첫날입니다. 1월 1일에는 캐나다 전국의 관공서와 우체국, 은행, 도서관은 문을 닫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는 LCBO와 beer store, 주요 식품점이 문을 닫고 한인 마켓은 일정 시간 운영합니다. 박물관과 미술관, CN타워, 동물원, 일부 쇼핑몰이 문을 열고 지하철과 버스, 고버스와 열차는 주말 일정입니다. 31일 저녁 7시부터 새해 첫날 아침 8시까지 토론토 지하철과 버스는 무료 탑승할 수 있으며 지하철의 각각의 노선은 마지막 운행 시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올해도 31일 밤 11시 45분부터 토론토 다운타운 워터프런트에서 불꽃놀이가 열려 주변 공원에서 볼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도 만날 수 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vancouver 미술관과 주류 매장은 문을 닫지만 영화관과 사이언스 월드, 일부 식품점과 쇼핑몰은 영업하는데 운영 시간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트로 vancouver에서도 31일 오후 5시부터 1월 1일 새벽 5시까지 대중교통 무료 탑승이 제공됩니다. 내년 새해 첫날이 일요일인 관계로 2일 대체 휴일이 적용돼 관공서와 은행, 일부 사업체와 서비스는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한편 연말 토론토에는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낮 기온이 최고 10도까지 오르지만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최고 25mm의 비가 내리고 내일 밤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해부터 2주 동안 낮 기온은 예년보다 높아 크게 춥지 않을 전망입니다. vancouver는 새해 첫 보름 동안 낮 기온이 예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구름 끼는 날이 많겠으며 비도 자주 내릴 것으로 환경성은 예보했습니다. 2022년 캐나다인은 우크라이나 사태와 트럭 시위, 금리와 인플레이션을 가장 주목했습니다. 캐나다인이 꼽은 국제 뉴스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금리 및 인플레이션, 엘리자베스 2세 여왕 서거, 코로나19이며 이외 미국의 낙태권 폐지 판결과 바가지 요금, 월드컵 순입니다. 국내 뉴스로는 프리덤 콘보이로 알려진 트럭 시위가 1등에 꼽혔고 로저스 먹통 사태와 찰스 3세, 캐나다 동부를 강타한 허리케인 피오나, 연방 보수당의 피에르 폴리에브 대표 선출입니다. 이외 덕포드 온주 수상의 번복 권한 승인과 어린이 약품 부족, 교황의 캐나다 방문도 상위에 올랐습니다. 한인 사회에도 다양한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토론토를 방문해 동포 간담회를 가졌고 온주 총선에서 조성준 장관과 조성훈 부장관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또 온주 오로라에서 해롤드 김이 3선에 성공했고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선 스티브 김이 재선에 당선됐습니다.
토론토 한인 대축제에 수만여 명이 모여 외줄타기를 관람하고 국기원의 태권도 시범이 큰 호응을 얻었으며 남자 아이돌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잇따라 열렸습니다. 토론토 국제영화제에는 한국 영화들이 대거 초청돼 감독과 배우들이 레드카펫을 밟았습니다. 사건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온주 미시사가에선 토론토 경찰인 한인 홍성일 경관이 총기 피습당했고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버나비에선 30대 한인 남성이 여경관을 공격해 숨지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 70대 한인 할머니가 차에 치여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내년에는 무궁화 한인 요양원을 인수하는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 어느 해보다 다사다난했던 올해도 이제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2023년 계묘년 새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젯밤 11시쯤 온타리오주 해밀턴 어퍼 게이지 애비뉴와 리만 로드에 있는 타운하우스에서 불이 나 4명이 숨졌습니다. 불은 주택 전면과 후면을 태우고 꺼졌지만 타운하우스 2층에서 구조돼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진 어린이 2명과 성인 2명이 안타깝게 숨졌으며 나머지 성인 2명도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구체적인 상태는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불이 나자 화재가 난 집 양쪽 타운하우스 주민들이 한밤중 급히 대피했다가 오늘 오전 귀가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경찰과 소방당국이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교사와 학부모들이 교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많은 교사들이 여전히 코로나19를 크게 우려하고 있고 특히 몸이 아파서 출근하지 못하는 사례가 늘면서 학교들이 교사의 빈 자리를 메꾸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며 마스크 해제 이후 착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만큼 취약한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을 위해 교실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다시 강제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3월부터 마스크 의무화를 폐지한 BC주 정부가 의무화는 폐지했어도 필요한 경우 착용을 허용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학부모위원회 역시 정부 방침이 충분치 않다며 코로나에 더해 호흡기 바이러스로 병원에 입원하는 어린이가 증가하는 만큼 보다 강력한 지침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911에 신고할 정도면 당연히 응급한 상황이라고 생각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응급이거나 불필요한 신고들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경찰 발표에 따르면 화재가 난 줄 알고 신고했다 취소하는가 하면 온라인 dating 앱을 수사해달라는 요청, 또 나무 위에 있는 고양이를 구해달라거나 심지어 아마존에서 구매한 햄스터 영양제가 도착하지 않았으니 조사해달라는 전화도 있었습니다. 또 날씨 때문에 TV를 보지 못해 화가 난다. 변기에 물이 넘친다. 미용실에서 염색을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환불을 도와달라는 요청에서 피자나 도넛 등 구매 물품에 대한 불만 전화도 있습니다. 이처럼 응급이 아닌 상황이거나 장난 전화를 하는 사례까지 나오자 경찰은 범죄가 일어났다고 생각될 때 생명이나 안전, 재산이 위험에 처하는 등 응급 상황일 때만 911에 신고하고 비긴급인 경우엔 경찰과 소방, 의료 등의 비응급 번호를 통해 연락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비응급 신고로 인한 피해자가 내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생각과 1분 1초가 절실한 응급 상황에 놓인 이들을 구조할 수 있도록 긴급한 상황에서만 911에 연락할 것을 덧붙였습니다. 주유 토론토 총영사관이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부도수표 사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총영사관에 따르면 유학생에게 접근한 사기범은 지갑을 잃어버렸다. 계좌를 빌려주면 친구 또는 아내가 돈을 입금할 것이다. 그러니 그 액수만큼 현금을 찾아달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에 현금을 찾아주게 되는데 이후 수표가 부도 처리되면서 선행을 베푼 유학생들이 고스란히 피해를 떠안고 있습니다. 수표가 진짜인지 또 잔고가 있는지 확인하는 데 며칠이 소요되는 점을 악용한 사기 수법으로 피해자들에 따르면 범인은 과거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와 앨버타주 캘거리 등에서 부도수표 사기를 벌였던 최만석과 동일 인물로 추정됩니다. 이에 총영사관은 시민권자이고 앞니가 빠졌으며 영어와 한국어가 유창한 50세 전후에 최만석 이름을 공개하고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영사관은 또 유학생뿐 아니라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캐나다를 방문 중인 분들 역시 수표를 확인하는데 수일이 걸린다는 사실을 잘 몰라 피해를 입고 있다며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